얘들아, 쌤은 수능이 외모랑 참 비슷한 것 같아. 한번 확인해볼까? 지금 나오는 사람들은 다 예쁘고 매력있는 얼굴들이네. 이 사람들도 다 잘생기고 각자의 개성이 있고. 그런데 너 방금 본 사람들이 정확히 왜 잘생기고 왜 예쁜지 대답할 수 있어? 아마 너가 성형외과 의사가 아닌 이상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힘들 거야. 즉, 우리는 짧은 시간 안에 본 사람의 외모에 대해 구체적으로 대답하는 게 불가능해. 그냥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말할 수 있지. 일 년에 한 번 보는 수능도 이와 마찬가지야. 어떤 한 과목을 잘하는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과목을 골고루 잘하는 걸 원하는 거야. 다시 말해 숲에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의 특성보다 그 숲의 전체성을 본다고. 말이 조금 어려웠으면 우리 이 현상을 국어로 좁혀보자. 몇몇 학생들은 자기 만족의 환영 속에 살고 있어. 예를 들어 자신이 문학을 잘하면 전체적인 결과보다는 문학으로 자기 위로를 하면서 버티고 있는 거지. 이건 쓸데없는 자존심이자 아무런 가치가 없는 자기만족이야. 적어도 전체적인 결과만 보는 수능에서는 말이야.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아직도 자기가 잘하는 파트만 하고 그거에 만족하는 환영 속에 살고 있다는 거지. 건강이란 예시로 한번 바꿔볼까? 너가 지금 코감기로 엄청나게 고생하고 있는데 난 그래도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 할 수 있는데요? 라고 말하는 거야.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대답이야. 애초에 그건 건강한 게 아닌데. 수능은 어느 특정 부분이 건강한 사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건강한 사람을 원한다고. 오직 최종적으로 나오는 결과값으로 말이야. 네 목적이 수능을 잘 보는 거라면 더 이상 네가 원하는 것만 하지 말고 모든 걸 다 하는 연습을 해. 하나도 빠짐없이. 그래야 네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어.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할게. 각 파트별로 한두 개 틀려도 되니까 전체적인 결과값을 올리는 연습을 하라고. 국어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에서 말이야. 그럼 넌 대학에 갈 수 있다고. 그럼 오늘도 힘들지만 달려나가자. 항상 응원할게. 그럼 안녕.